조직스토킹 피해자가 심리적 외상을 극복하는 생생한 경험담과 대처 전략. 인터뷰 조직스토킹 피해자가 전하는 극복의 여정과 기발한 대처 전략. 인터뷰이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조직스토킹 피해에서 회복 중인 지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기괴한 경험을 나누고 어떻게 이 역경을 극복했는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Q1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당신이 경험한 방식은 어떤 것이었나요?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입니다. 제가 경험한 것은 정말 기괴했어요. 마치 그들은 저를 위한 특별한 서사시의 주인공이라고 믿는 듯했거든요. 제 주변에서 불쾌한 말들을 속삭이고 제가 가는 곳마다 마치 미리 세팅된 것처럼 나타났어요. 그들의 집착은 마치 우리 사랑은 특별해 라고 외치는 연인처럼 어수선했죠. Q2 그런 괴롭힘 속에서 어떻게 감정을 다스렸나요? 솔직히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게 그들의 광기 어린 집착임을 깨닫고 난 후 저 스스로 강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이 마치 발리의 춤꾼처럼 제 주위를 맴돌 때 저는 그냥 아, 그들 참 재미있네 하고 웃어넘기기로 했죠. 제가 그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들이 더욱 우스꽝스럽게 보였어요. Q3 가해자들이 이상한 행동을 하면 어떻게 반응했나요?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이제는 그들의 웃긴 행동을 관찰하는 것이 오히려 제 스트레스를 줄여줬어요. 그들의 집착이 마치 선물 상자를 열고 나오는 칼의 바늘처럼 예측 가능한 패턴을 갖고 있으니까요. 정말 잘했다. 또 그런 자극을 주고 싶나? 하며 속으로 비웃곤 했어요. Q4 그들의 행동을 어떻게 의식적으로 변형시켰나요? 마치 그들의 연애 편지를 페이크로 바꾸듯이 제 반응을 억지로 조롱했죠. 세상에 당신들은 내 인생의 주인공이네요. 라고 말하며 괴롭힘을 희화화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한테서 뱉는 반응들이 오히려 그들의 집착을 더욱 부각시켰죠. 결국 그들이 의존하는 건 오직 저라는 것을 강조하게 됐던 것이죠. Q5 조직 스토킹과 관련된 사회적 메시지가 있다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